왼수지 왼수. 내가 다시 술 먹나 봐라.
어제 잘 들어갔어?
창현 선배? 창현 선배가 웬일로?
아, 아, 아우, 하영아. 어, 하, 하영 괜찮아? 응, 응, 그래, 일어나 보자. 응, 그래. 어,
괜찮아요. 혼자 걸어갈 수 있거든요. <laughs>
어, 그래, 알았어. 그럼 그 집 주소만 알려줘봐. 거기까지만 데려다 줄게. 너 이렇게는 못 가. 어, 어, 왜? 까지.
개구리!
개구리가 어디?
어, 개구리! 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구리가 어딨어, 하영아? 개구리가 없어.
아, 개구리!
거기 어, 개구리.
어, 어, 개구리. 으,
아, 하영아, 하영아, 아, 아, 하영아, 하영아, 그래, 이, 일어나봐.
으, 으.
그래, 응, 이거, 이거 주고, 어, 그래, 하영아, 어, <laughs> 그래, 집이 어딜까? 어디로 가면 좋을까?
자기?
응, 저, 저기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여기?
이쪽으로 좀, 여기는 아니지.
여기?
저, 저, 저기도 아니야.
<laughs>
<laughs> 하영아, 그래, 천천히 가보자.
미치. 기말 미쳤다 진짜. 아 진짜 미쳤지. 미쳤지 김하영 진짜. 근데 괜찮아요. 선배는 잘 들어가셨어요? 어제 저 때문에 힘드셨죠. 선배, 제가 밥 살게요.
밥은 무슨. 괜찮아. 해장 잘해.
아니요, 제가 진짜 밥 사고 싶어서 그래요. 언제 시간 괜찮으세요?
빠바바바바. 음,
와!
아,
<laughs> 선배, 많이 기다렸어요?
뭐야. 아유, 아니야. 나 지금 방금 왔어.
음.
뭐야, 오늘 어디 가? 왜 이렇게 예뻐?
아, 진짜요? 저 오늘 좀 괜찮아요?
예쁜데?
다행이다. 선배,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오늘 제가 쏠게요.
어, 야, 그러면 난 먹고 싶은 게 있어.
뭐요?
술.
아, 진짜.
<laughs> 아, 아, 알았어.
아, 저 술 안 먹어요. 진짜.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요.
알겠어, 알겠어.
약속.
아, 또 약속다. 됐어.
응.
선배, 저기에 소머리국밥 괜찮은 데 있다던데 거기 갈래요?
아, 진짜?
갈래요?
그래, 가보자.
가요. 아, 빨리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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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아이, 뭐, 알았어. 가봐. 뭐. 아. 그날 좀 잘 들어갔어?
아, 네. <laughs> 아, 죄송해가지고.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래요. 죄송해요. <laughs> 제발.
아니, 아니야. 아니, 알지, 알지. 아이, 알았어.
비밀.
비밀.
약속.
아, 약속?
네, 진짜 약속.
약속?
네.
약속.
약속하셔야 돼요.
어.
복사.
복사?
네.
<laughs> 어. 응, 응. 응.
<laughs> 너무 귀엽죠?
그러게.
제가 사진 찍어줄게요.
어, 그럼.
봐봐요.
어, 그럼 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예쁘게 놔주세요.
아, 예쁘게.
네. 그리고 예쁘게 찍어줄 거예요, 선배님.
아, 아, 그래?
알겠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laughs>
뭐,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인사도 해주세요, 오빠.
인사?
네, 안녕. <laughs> 역시 웃는 게 예뻐.
아, 진짜?
네. <laughs> 어, 약간 남친 짤인데요?
어?
남친 짤.
남친
음. <laughs> 보여드릴까요?
좋아. 아,
이게 인스타 감성이라고요.
아, 진짜?
알겠죠?
어, 잘 나온다.
선배 배우셔야 돼요.
그럼.
<laughs>
뭐야? 누구랑 카톡해?
아, 창현 선배.
창현 선배? 그 사람이 누군데?
저번에 술 먹다가 친해진 선배 있는데 진짜 착해.
응. 그래?
응.
야, 이거 먹어봐.
응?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응. 나도 먹어볼게. 와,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다.
그치?
음, 역시 맛집 잘알. 음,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맛있다.
응. 음, 우리 이따 이거 포장해 가자.
뭐 하느라 연락이 안 되지? 아, 아, 뭐, <laughs> 밀당하는 거야? 아, 씨. 귀엽네. 귀엽다, 귀여워. <laughs> 아, 진짜.
날씨 좋다. 응?
네, 선배. 여기요? 공원 근처요. 에? 선배도 여기 근처세요? 어, 저 지금 한 시간 정도 있어요. 아, 그럼 제가 거기로 갈게요. 네. 선배.
어, 어.
<laughs> 네.
왔어?
네.
잘 지냈어?
아, 네. 여기 경치도 되게 좋다. 저 이런 데 있는 줄 몰랐어요. 사진 찍기 되게 좋겠다.
어. 뭐, 사진 찍어줄까?
네. 아, 여기요.
아,
아, 여기요.
이, 이렇게 해주면 되나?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위로.
네. 살짝 이렇게?
이렇게.
아, 네네네.
아, 그래? 괜찮아. <laughs> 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laughs> 잘, 잘 나온 것 같다.
아, 감사합니다. 선배도 찍어드릴까요?
아, 아니야. 괜찮아. 난, 난 창피해.
아, 찍어드릴게요. 찍으세요. 네?
아, 아니, 난 창피해.
그럼 같이 찍으실래요?
어, 같이?
네.
어, 어떻게 찍으면 되나? <laughs> 네, 아, 이, 이렇게 드는 거, 내가 드는 게 난, 그래?
제가 먼저. 아, 네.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네.
<laughs> 이렇게 하면 돼?
네.
<laughs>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잘 나온 거 맞지?
네.
<laughs>
오, 마음에 들어요.
어.
오.
아, 진짜.
선배, 선배 진짜 자상하신 것 같아요.
어?
여자친구 생기면 되게 잘해주시겠다. 그쵸?
아, 아니야. 나 아무한테나 그렇게 잘해주지 않아.
여자친구 생기면 더 잘해주는구나. 와, 좋다.
좋지. 좋다야. 날씨도 좋고. <laughs> 바, 바람도 좋고.
어, 선배! 어, 여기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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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는 제 친구.
어,
오늘 같이 봐도 괜찮죠?
어, 뭐,
안녕하세요.
뭐야, 둘이 그림체 진짜 잘 어울려. 창현 선배가 좀 다정하거든? 여자친구한텐 진짜 잘해주실걸?
어,
그쵸, 선배?
어, 뭐,
아, 맞다. 나 약속 있는 걸 좀 깜빡했다. 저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둘이 오늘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그래요? 나 먼저 간다. 안녕히 계세요, 선배님.
어, 어,
조심히 가.
<clears throat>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아, 음, 네.
딱 그만큼이었다.
하영아, 그래, 일, 일어나봐.
너에게 나는 그저 그런 사람이었다.
이거 주고, 어, 그래. 어. 집이 어딜까? 어디로 가면 좋을까?
자기?
저, 저기는 아닌 것 같아.
자주 오지 않던 너의 메시지가,
여기 가야지.
가요.
매번 듣던 너의 통화 연결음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약간 남친 짤인데요?
그런 내 마음이
남친 짤. 그럼 같이 찍으실래요?
차곡차곡 하나씩 쌓였다.
어, 어떻게 찍으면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데 너는
하나.
내게 잠시 쏟아지는 소나기였나 보다.